아빠가 들려주는 강의 Jeehyoung입니다. 앵콜 요약 강의죠. SPSS보다 쉬운 R Commander라는 강의를 10월 29일 하겠습니다. 이미 몇 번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미 잘 아시는 분도 있고요. 처음 듣는 분을 위해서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. R이라는 게 있죠. R이 상당히 좋습니다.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히 좋지만 이게 스크립트 방식이다 보니까 일일이 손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글자 하나만, 띄어쓰기 하나만 틀려도 이 작동이 안 돼요. 근데 그것이 어떻게 작동이 안 되는지를 초보자는 당연히 접근할 수가 없죠. 그리고 R에는 또 패키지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뭐 하나 깔고 또 안 되면 또 하나 깔고 안 되면 하나 깔고 막 약간 이런 게 복잡해요. 그래서 초반에 진입장벽이 상당히 큽니다. 그런데 그걸 극복하고 나면 이제 좋아지는데 그게 참 극복하기가 쉽지 않죠. 게다가 이제 많은 연구자들이 통계를 주로 한다든지 뭐 이렇게 통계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대다수의 것들은 이제 다른 연구를 하고 이제 데이터 분석만 이제 R을 이용해서 하려고 하니까 이게 또 힘든 거예요. 그래서 SPSS라든지 다른 메뉴 방식으로 마우스로 클릭 클릭해서 하는 방식을 더 좋아합니다. 그런데 R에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뭐냐면 R Commander예요. 근데 R Commander마저도 막상 해보면 초반에 시행착오가 몇 번 꽤 많아요. 저조차도 이 R Commander를 상당히 나중에서야 배웠거든요. 왜냐? 설치가 하다 보면 뭐 안 되는 게 있고, 뭐 하다 보면 뭐 메뉴가 생성이 안 되고, 뭐 유튜브에 나오거나 이거 나오는 거랑 좀 다르고, 패키지를 좀 몇 개 설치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좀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만든 강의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강의를 들었고 상당히 평가가 좋습니다. 들으시는 분은 당연히 SPSS보다 더 좋죠. SPSS가 social science를 위한 거잖아요. 물론 social science 하시는 분들은 뭐 SPSS 좋을 수 있는데 뭐 그것뿐 아니라 의학 관련된 생물학 관련된 통계를 하려면 뭐 진단 관련 통계, ROC 통계, 그다음에 생존 분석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 SPSS에서 진단 관련된 건 아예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비모수 검정은 상당히 좀 뭐랄까 메뉴가 저 구석이 처박혀서 잘 보이지도 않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메뉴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불친절합니다. 역사와 전통이 있다 보니까 그래요. 갑자기 바꿀 수가 없잖아요. 근데 R Commander는 뭐 역사 전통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몇 가지 패키지를 더 설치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사용하기 가장 좋게끔 메뉴 구성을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래프가 일단 또 멋져요. 나는 SPSS 좋아, 편해 라는 분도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이 그래프가 마음에 안 들다 그러세요. 근데 이제 R에는 좋은 그래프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 좋은 그래프들을 더군다나 쉽게 클릭 몇 번을 이용해서 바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것들을 이번에 보여드릴 겁니다. 생존 분석 그래프도 아주 멋있고 ROC도 뭐 괜찮고 그다음 다른 그래프들도 아주 좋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하려고 하니까 이 처음 진입장벽이 너무 어려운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해드리는 강의가 이 강의입니다. 이 강의는 1시간이고요. 사실은 SPSS보다 쉬운 R Commander 강의 전체가 몇 시간짜리 강의가 있는데 그 몇 시간짜리 강의를 다 듣기도 힘들 뿐더러 시간을 내기가 힘들죠. 각 잡고 들 뿐더러 초반 얼마만 하면 1시간 정도만 강의 듣고 하면 나머지 부분들은 그냥 쉽게 따라갈 수 있어요. 왜냐면 메뉴라는 게 거의 비슷하니까. 또 하나는 내가 모든 걸 동시에 알아서 쓰는 게 아니라 몇 개를 알고 막상 연구하면서 어차피 또 다시 봐야 돼요, 그거를. 그러니까 건너기 힘든 초기 진입장벽을 제가 낮춰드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동영상으로 다 찍어 놓은 거를 나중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그 동영상 강의를 볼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. 이 강의는 그런 강의예요. 그러니까 실황으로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도록 시간을 절약하는, 여러분들이 하면 한 4시간, 5시간 인터넷 검색하고 해야 될 거를 1시간 만에 싹 해드릴 수 있도록 하는 강의고요. 나머지 강의는 여러분들이 녹화를 된 양을 보면서 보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시간은 이렇고요. 제가 그 신청하는 방법, 또 자세한 어떤 내용을 배울 것인지 그런 것들은 제가 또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. 밑에다가 이 동영상 보시고 자세히 보실 분들은 하나하나 글자를 보면서 봐야 되니까 이 동영상으로 설명드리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신청하실 분들은 많이 신청하셔서 또 이미 강의 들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 분들이 다른 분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좋겠습니다.